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아, 역시 뒷산에 삼십 분 올라가서 채집한 개체 중에 거저리도 한 종이 있었습니다. 거저리도. 음, 바로 이놈입니다. 이놈. 아, 이거 움직이지 않으니까 재미가 없네. 움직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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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치사하게 안 움직이네. 에, 이것은 제가 아는 거저리입니다. 이름이 제주거저리죠. 글쎄, 왜 제주 거저리일까요? 제주도에서 처음 채집이 됐나? 음, 어쨌든 간에 바로 제주거저리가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도 처벅처벅 잘 걸어다니더군요. 음, 자, 좀 더 확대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생겼군요. 오, 매력적입니다. 오, 이야, 요거 봐라. 귀엽게 생겼네. 거저리들은 어떻게 키우나? 음, 꼬물꼬물, 예. 한번 움직여줘라. 구독자들을 위해서. 더듬이만 움직이지 말고 한번 걷는 모습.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아, 요렇게 걷는군요. 거저리는. 아, 먼지벌레는 먼지를 날리면서 빨리 이동하기 때문에 먼지벌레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이 거저리들은 너무 굼뜨군요. 아, 자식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최대한 확대를 해보았습니다. 아하, 제주거저리. 왠지 제주가 들어가니까는 좀 더 좀 신비해 보이고 좀 귀해 보이지만 개체수가 엄청 많은 종입니다. 여기서 구독자분들께 제주거저리를 자세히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기억하시겠죠? 이렇게 생긴 것은 바로 제주거저리입니다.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